샬롬, 미소교회 성도님들 안녕하세요. 최준혁 목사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육일 오늘 나에게 주시는 생명수 샘물 한 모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에스겔 사십칠 장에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바벨론 포로로 잡혀있는 예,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희망의 메시지, 회복의 메시지를 주시는데요. 예, 그 중에 하나가 성전에 대한 환상을 보게 하셨습니다. 그래서 일 절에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문에 이르시니 성전 앞면이 동쪽을 향하였는데 성전 앞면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서 동쪽으로 흐르다가 또 남쪽으로 흘러내리더라 이렇게 전합니다. 북문으로 가서 또 문에서 보니까 물이 또 오른쪽으로 스며 나오더라. 그래서 성전에서 막 이렇게 사방에서 물이 스며 나오는 것입니다. 또 성전을 보여준 그 사람이 손에 줄을 잡고 동쪽으로 나아가며 천척을 측량한 후에 내게 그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발목에 차오르는 것입니다. 또 측량하고 물을 건너니 무릎에 차오르고 또 물이 허리에 오르고 또 나중에는 건너지 못할 강이 되고 그 물이 가득하여 헤엄칠 정도의 물이 되고 사람이 건너지 못할 강이 될 정도로 성전에서 물이 차고 넘쳤습니다. 그가 이제 이르시되 인자야 너가 이것을 보았느냐 하시고 나를 인도하여 강가로 돌아가게 하시기로 내가 돌아가니 강 좌우편에 나무가 심히 또 나, 많이 자라고 있는 것입니다. 그가 내리시되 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들어서 바다에 이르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닷물이 되살아나리라. 성전에서 나오는 물로요, 예, 하나님께서 바닷물까지도 되살리신다는 것입니다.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아나고 고기가 심히 많아지고 이 물이 흘러감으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고 강이 이르는 각처의 모든 것이 살아난다는 것입니다. 어부가 서게 되고 그물 치는 곳이 또 되고 큰 바다의 고기같이 심히 많게 되고 진펄과 개펄은 되살아나지 못하고 소금 땅이 될 것이며 강 좌우에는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잎이 시들지 않고 열매가 끊이지 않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. 열매는 먹을 만하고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리라. 그러니까 결국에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이 성전을 통하여서 나오는 이 생명수가 온 생명들을 살리고 사람을 살리고 뭐 자연을 살리고 회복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. 우리가 이 은혜의 강물이 우리들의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우리 역시도 흘러 넘쳐서 우리가 살아나고 우리를 통하여 주변이 다 살아나는 역사와 은혜가 끊이지 않기를 소망합니다. 유다서 일 장 십칠 절부터 보면은 사랑하는 자들아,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들이 한 말을 기억하라. 그들이 너에게 말하기를 마지막 때에 자기의 경건하지 않은 정욕대로 조로하는 자들이 있으리라 하지 않았느냐. 이 사람들은 분열을 일으킨 자며 육에 속한 자고 성령이 없다. 그렇지만 사랑하는 자들아, 너희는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고 성령으로 기도하라. 하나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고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. 어떤 의심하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라. 또 어떤 자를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하라. 어떤 자를 그 육체로 더럽힌 옷까지도 미워하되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겨주고 그들을 구원으로 인도해 주라는 것입니다. 능히 너희를 보호하사 거침이 없게 하시고 또 영광 앞에 흠이 없이 기쁨으로 서게 하실리 곧 우리 구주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가 영원부터 이제와 영원토록 있을지어다. 예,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며 축도로 마치는데요. 우리도 이 마지막 때에 경건한 자들이 점차 사라지는 이때에 우리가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고 성령으로 기도하고 우리가 늘 예수님의 긍휼을 기다리고 또 우리 주변에 의심하는 자들, 또 죽음의 형벌, 지옥불로 향하는 자들을 불쌍히 여겨서 긍휼히 여기고 그들을 끌어내어 구원하는 데까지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로 살아가는 우리 미소교회, 미소의 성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하나님께로 나오는 생명수가 우리를 살려주십니다. 온 세상을 살려주십니다. 그 은혜를 오늘도 우리가 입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통하여서 많은 자들이 구원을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러한 미소교회, 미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오늘도 성령 안에서 살아가는 하루 되시길 축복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